오호. 가자 가자 가자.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어이 조심해. 어이씨. 야, 다 터졌잖아. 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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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자, 좀 쉬고 조금 쉬고 가자. 그렇지. 유후. 오호호 오호. 유후. 그렇지. 오, 야야야야야. 야야야. 오, 야, 깜짝이야. 어디 갔노? 오씨, 뭐야? 이거 돌아가는 거였어? 통과. 아씨, 거의 사 등 오 등인데? 아, 아씨. 야씨, 야씨. 덤벼, 덤벼. 들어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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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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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씨. 어우, 씨. 어디 갔노? 브로콜리 어디 갔노? 유후. 유후후후후후후. 오케이. 어, 어, 어디 있노? 브로콜리 어디? 브로콜리 왜 이렇게 빠르노? 아, 나 겁나 멀어지네 또. 유후. 뭐야, 쟤 또 어디 갔어? 덤벼, 들어와! 들어와! 씨. 아, 그 다음 라운드 Let's get it.
빰빰빰빰빰빰빰빰빰. 오, 오, 아씨. 아, 눈 못 봤어, 씨. 눈을 봐야 되는데. 야. 오, 깜짝이야. 오, 씨. 야야야야야야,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 오자, 오자. 아, 아! 뭐고, 마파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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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번에는 안 걸리겠죠? 나이스. 오자, 올라왔습니다. 가자. 유후. 오오오. 야야야야야. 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괜찮죠? 아직 통과? 오케이, 통과했습니다. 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얘 뭐야? 얘 뭐야? 열여덟 명 통과. 그래, 이걸 내가 한 번도 못 깼거든요? 아, 이걸 깨야 되는데. 자꾸 실수하네. 오, 왜, 왜, 왜 이래? 왜 이래? 왜 점프를 안 해? 아씨. 유후. 아, 알았다, 씨. 우자, 우자. 나이스. 올라왔습니다. 유후. 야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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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딨노? 야, 미니언 뭐고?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오케이. 통과. 아이씨. 야, 드디어 첫 통과했습니다. 통과. 컨트롤 누르니까 되네요. 아, 일 등 할 수 있었는데. 아, 야, 이거, 이 사 단계는 처음인데? 오, 사 단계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 뭐지? 이야, 씨. 결승 진출자. <laughs> 어, 이 뭐야? 여기서. 아, 이거 뭐 떨어지면 또 안 되구나. 어이씨, 무서워. 떨어지면 안 되겠죠? 와! 아, 이것도 무게 따라 또 그거 되는갑네. 어, 아무도 나한테 안 오는데? <laughs> 아, 잠시만. 아, 세 명 남았어요. 가만히 있다가. 지금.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laughs> 와, 잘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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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떨어질 뻔해. 오케이, 오케이. 자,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입니다. 안 돼. 으자. 으자. 어씨, 왜 이렇게, 근데 안 때려지지? 우! 어, 어, 오, 오, 씨. 으자. 오, 씨.
뭐고 이거? 와, 나씨. 시간 제한 없어요 이거? 시간 제한, 어, 시간 제한 없습니까? 여기가 제일 안전한데 내가 봤을 때. 어, 이거 한번 넘으면 미끄러지면 끝납니다 이거. 어, 자, 어, 잘못 빠지면 끝나요. 어, 어. 오케이. 아, 제발, 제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빠져. 제발. 제발 한 번만 일 등 해보자. 오케이! 나이스! 뭐야? 어, 이겼죠? 일 등이죠? <laughs> 일 등 했습니다. <laughs> 일 등. <laughs> 와, 게임 시작한 지 한 1시간 만에 일 등 한번 해봤습니다. <laughs> 대박. 와. 아, 이렇게 게임 끝나는 거예요? 와, 대박이네요, 이 게임.